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내일도 봬요.
저희 또 봐요, 여러분.
다음 주에도 오셔야 돼요.
우리 생각만 하기.
매일 보고 싶어요.
우리는 보고 싶은데 안 보고 싶나 보지?
보고 싶어요.
우리 보고 싶어 죽겠는데.
진짜요? 보고 싶어요, 진짜로? 우리만 보고 싶은 거 아니죠?
네.
감사해요.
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오늘도 너무 재밌었어요.
재밌습니다. 지금까지.
재밌었어요?
네, 말씀하세요.
사랑해요.
그러면 저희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
앳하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야식 드세요. 맛있는 거 드세요.
맛있겠다.
맛있는 거.
고기.
고기.
고기. 여러분 안녕.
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
내일 봬요. 다음 주에 봬요.
감사합니다.
내일 또 보자. 안녕.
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